그러면서 생년월일과 휴대전화 번호를 요구했습니다. 정보를 넘겨주자 갑자기 최 씨의 휴대전화로 소액 결제가 시작됐습니다. 20만 원부터 60만 원까지 4차례에 걸쳐 180여만 원이 결제됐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또 다른 번호로 결제 취소가 가능하다며 SNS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메시지가 왔습니다.
소액 결제 취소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120만 원이 요금으로 나간다고. 해결 제천대치도 9,000이고.
사기범은 최 씨의 계정을 도용해 또 다른 발달장애인에게 접근했고 10여 차례 소액결제 방식으로 99만 원을 가로챘습니다.
처음에 사기 당할 때는 조금 불안했고 요금 어떻게 낼지 좀 걱정이 됐어요.
충북 음성에선 지난해 발달장애인이 친밀한 관계를 맺은 뒤 돈을 가로채는 이른바 로맨스 스캠에 속아 4천여만 원의 피해를 당했습니다.
낚시 떡밥을 던지듯 던진 다음에 거기를 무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게 대부분 발달장애인들이 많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범죄에 취약한 발달장애인에게 피해 예방 교육을 실시하는 한편 장애인 대상 범죄 처벌 수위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뉴스입니다. 현재 제천과 괴산의 한파주의보가, 충북 전역에 건조주의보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내일도 대부분 지역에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1도에서 영하 5도, 낮 최고기온은 0도에서 영상 2도 사이에 머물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1cm 안팎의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마지막 변론 기일을 앞두고 오늘 충북도청 앞에서 찬반 집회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오전에는 특정 기독교 단체와 국민의힘 국회의원, 지방의원 등이 모여 대통령 석방과 국회 해산을 주장했습니다. 오후에는 충북 비상시국회의가 같은 장소에서 탄핵 찬성 집회를 열고 대통령의 즉각 파면을 촉구했습니다. 찬반 집회는 3시간 간격을 두고 진행돼 참석자 간 충돌은 없었습니다. SNS를 이용한 각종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특히 발달장애인을 노려 개인정보와 돈을 빼앗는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자형 기자입니다.
발달장애인 최모 씨는 최근 SNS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휴대전화 통신사 포인트를 현금 20에서 30여만 원으로 바꿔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생년월일과 휴대전화 번호를 요구했습니다. 정보를 넘겨주자 갑자기 최 씨의 휴대전화로 소액 결제가 시작됐습니다.
20만 원부터 60만 원까지 4차례에 걸쳐 180여만 원이 결제됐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또 다른 번호로 결제 취소가 가능하다며 SNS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메시지가 왔습니다.
소액 결제 취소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120만 원이 요금으로 나간다고. 해결 제찬 대치도 구청이고.
사기범은 최 씨의 계정을 도용해 또 다른 발달장애인에게 접근했고 10여 차례 소액결제 방식으로 99만 원을 가로챘습니다.
처음에 사기 당할 때는 조금 불안했고 요금 어떻게 낼지 좀 걱정이 됐어요.
충북 음성에선 지난해 발달장애인이 친밀한 관계를 맺은 뒤 돈을 가로채는 이른바 로맨스 스캠에 속아 4천여만 원의 피해를 당했습니다.
낚시 떡밥을 던지듯 던진 다음에 거기를 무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게 대부분 발달장애인들이 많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범죄에 취약한 발달장애인에게 피해 예방 교육을 실시하는 한편 장애인 대상 범죄 처벌 수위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
청주지방법원은 헤어진 남자친구에게 성범죄를 당했다며 허위로 고소하고 차를 몰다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도 거부한 23살 김모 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2021년 헤어진 남자친구가 자신에게 성범죄를 저지르고 집을 파손했다고 허위로 고소하는 등 무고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또 지난해 7월 충남 예산에서 음주운전을 의심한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청주시가 올해 661억 원을 투입해 다양한 도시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주시는 운천공원과 사직 2공원을 야외 무대와 잔디광장, 다목적 구장 등을 갖춘 여가 공간으로 조성합니다. 또 율봉 어린이공원 등 낡은 도시공원 4곳은 환경을 개선하고 진제공원에는 대규모 놀이터를 설치합니다. 충북뉴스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축구 K리그1 서울이 안양을 꺾고 악연 가득한 첫 일명 연고더비를 값진 승리로 마무리했는데요. 역사 깊은 라이벌답게.